여호수아가 가나안 남쪽을 점령하고 북으로 진군해서 북쪽도 점령했다는 내용입니다. 16절, 17절이죠. 남쪽에 이스라엘과 에돔을 구분하는 한랄산은 남쪽의 경계를, 그리고 이스라엘 가장 북쪽에 있는 헐몬산이죠. 헐몬산 바로 아래가 레바논입니다. 그 레바논 골짜기에 위치한 바알갓은 북쪽 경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남쪽과 북쪽을 모두 다 점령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나안 족속 중에서 유일하게 진멸당하지 않고 살아남은 족속은 누가 유일합니까? 기브온 주민이 유일합니다. 19절에 보시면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누구만 제외하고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자, 기브온 족속이 살아남은 이유가 뭐죠? 어떻게 그러는 다 진멸당했는데 유일하게 기브온 주민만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했습니다. 꾀를 내어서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적 세계관이 뭐죠? 역사를 바라볼 때 성경적 세계관으로, 기독교 세계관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그게 뭐예요? 창조, 타락, 구원, 심판입니다. 창조, 타락, 구원, 심판. 맨 역사의 마지막은 무슨 심판이 기다립니까? 최종 심판이죠. 근데 여러분, 최종 심판이 이르기 전까지 역사는 구원과 심판이 반복됩니다. 창세기부터 쭉 보세요. 역사는 계속해서 구원과 심판이 진행되고 있다가 마지막에 최종 심판이 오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남쪽 왕들, 북쪽 왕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연합해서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과연 어떤 개인, 어떤 공동체, 어떤 나라가 하나님을 대적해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을 대적해서 살아남은 개인도 나라도 제국도 없습니다. 다니엘에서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인간의 역사를 쭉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죠. 모든 제국들이 다 망합니다.
그 네 개의 제국이 다 망하게 된다, 심판한다, 하나님께서 미리 다니엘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막강한 군주도 왕도 나라도 다 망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심판이 임할 때 진심으로 회개하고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항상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인가 아닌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인가 불순종하는 일인가, 하나님의 교회에 유익을 주는 일인가 불이익을 주는 일인가. 여러분, 팀보다 우선하는 팀은 없습니다. 좀 제발 좀 새겨 들으세요. 팀보다 우선하는 팀은 없어요. 여러분, 손흥민 같은 유능한 선수 한두 명 있으면 그 팀이 승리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승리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유능한 감독 한 명이 오면 승리합니다. 희한하죠? 메시 같은 뛰어난 선수 한둘 있어도 그 팀은 승리 못합니다. 그런데 아주 유능한 감독이 딱 오면 그 팀은 승리합니다. 왠지 아세요? 그 유능한 감독은 모든 선수들을 그 사람의 재능과 능력에 따라서 포지션을 정해주고 서로 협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 팀이 우승하는 겁니다. 나는 잘한다고 생각하면서 하지만 그게 여러분 지금 교회 전체를 보고 교회에 유익을 주는 일인가 아닌가를 항상 고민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개인을 존중합니다. 개인의 인격도 개인의 모든 걸 존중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 전체의 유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걸 항상 우리가 머릿속에 계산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나의 말이, 나의 행동이 과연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 유익을 주는가, 불이익을 주는가, 좋게 하는가, 나쁘게 하는가, 이걸 항상 기억하고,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나는 좋지만 내 공동체에 손해가 온다, 불이익이 온다. 그러면 여러분 하지 않는 거예요. 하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하게, 올바르게, 견고하게 서고 성장하는 겁니다. 그 뜻에 우리 모두가 맞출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은 가나안 남쪽과 북쪽을 진멸시키셨을까요? 20절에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자, 이 부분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들 원주민을 조금도 불쌍하게 여기지 않고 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친 까닭은 주님께서 그 원주민들이 고집을 부리게 하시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싸우다가 망하도록 하셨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진멸시킨 것이다. 자, 가나안 왕들이 진멸당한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하나님을 대적하여 싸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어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기 위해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새번역은 하나님께서 그 원주민들이 고집을 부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대항하여 싸우다가 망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진멸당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가나안 족속이 하나님을 대적한 것이 그럼 누구의 책임입니까? 가나안 족속의 책임입니까? 하나님의 책임입니까? 말씀에 의하면 주 하나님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완악하게 만드시고 은혜를 안 베풀고 진멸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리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 책임입니까? 하나님의 책임입니까? 가나안 족속 책임입니까? 이게 소위 말하는 신학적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이 충돌하는 이런 부분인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 가나안 족속의 책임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은 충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히려 그들에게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끊임없이 주었습니다. 끊임없이 주었습니다. 그들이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었건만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인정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여 싸우려 했습니다. 그들의 책임이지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왜 우리는 진멸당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조금 떨어지잖아요. 사람들이 완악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조금 떨어지면 죄인의 성품, 성향, 기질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메마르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메마르면 나오는 게 뭡니까? 인간. 그 인간은 뭡니까? 죄인. 죄인의 속성이 뭡니까? 죄. 그냥 세상에 나쁜 것들.
그런 것들이 여러분, 우리는 나올 수밖에 없는, 기질적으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하면 메마르면 저한테 나오는 것은 선한 것이 없습니다. 선한 것 하나 없네. 맞습니다. 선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으면 우리도 가나안 일곱 족속과 별반 다르지 않다. 우리도 하나님께 고집부리고 대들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다 똑같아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몸을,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이 있죠. 여호수아가 아낙 족속을 다 멸절했다. 21절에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23절 결론이죠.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이 전쟁에 그쳤더라. 자, 모세 때 처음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근데 10명의 정탐꾼이 어떻게 보게 합니까? 악평합니다. 악평해. 누구 때문에 악평합니까? 바로 이 아낙 자손들 때문에, 이 거인 족속들 때문에 두려워서 우리는 메뚜기와 같아, 우리는 절대 이길 수 없다라고 악평을 함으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들을 심판하심으로 20세 이상은 전부 다 광야에서 죽임당하게 하셨습니다. 뼈아픈 실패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때는 아낙 자손들을 멸절시키고 그 성읍들을 다 차지했습니다. 대상도 동일하고 상황도 똑같은데 한 번은 실패하고 한 번은 승리하고 있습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도대체 다 똑같은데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뭐가 바뀐 것일까요? 23절과 15절이죠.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15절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순종했습니다.
똑같은 대상이고 똑같은 상황인데 승리하고 실패하는 차이는 믿음과 순종의 차이입니다. 믿음과 순종의 차이. 믿음으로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순종한 결과 그들은 아낙 자손을 완전히 진멸시킬 수 있었습니다. 자, 모세 시대와 여호수아 시대는 다릅니다. 구성원도 다릅니다. 출애굽 1세대는 다 죽었습니다. 2세대가 여호수아 세대이죠. 달라요. 그런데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승리했다는 사실입니다. 방법은 여러분 똑같습니다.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방법은 승리의 방법은 똑같습니다. 믿음과 순종입니다. 믿음과 순종. 하나님을 믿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느냐, 그리고 순종하느냐입니다. 믿었지만 순종하지 못할 수 있고, 믿지 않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할 수 있고, 그러니까 어쩌면 순종보다 더 앞에 오는 것은 믿음이죠. 믿음. 믿어야지. 하나님을 믿어야지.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존재하심, 하나님의 불변하심, 하나님의 영원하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믿고 순종하면 승리하지만 믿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면 승리할 수 없다. 이것이 바로 11장까지의 결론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가 지금까지 쭉 싸웠잖아요. 전쟁이 여기서 끝납니다. 이제 12장은 점령한 성읍들을 쭉 열공하고 13장은 분배하고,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남쪽과 북쪽과 이 전체를 전부 다 점령하게 되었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오래 걸렸다 말하고 있죠. 오랜 전쟁을 통해서 그들이 결국 다 정복하는데 그 방법이 뭐냐? 믿음과 순종이었다라고 23절에 마침표를 찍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대가 다르죠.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 시대가 바뀌었어요. 과거와 오늘날 시대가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데 안 통합니다. 안 됩니다. 라고 말하지만 똑같습니다. 방법은 똑같습니다. 아니, 주님 오실 때까지 방법은 동일합니다. 믿음과 순종이 승리의 공식, 승리의 방식입니다. 믿음과 순종으로 정복할 수 없는 적은 없고 넘을 수 없는 벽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공동체 교회는 항상 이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갈 때 엄청난 적들을 이겨낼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믿음과 순종으로 12월 달을 달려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11월을 보내고 이제 올해 마지막 달을 열게 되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기도와 말씀과 또 아버지 하나님 예배로 문을 엽니다. 12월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의 교회와 우리 광현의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항상 아버지 앞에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이것이 교회의 유익인지 아닌지를 항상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승리의 공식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동일합니다. 바로 믿음과 순종입니다. 우리가 믿음과 순종으로 모든 것을 정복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매우 많은 혼란과 분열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어려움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혼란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 보호하시고 은혜를 주시오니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광현의 모든 가족들, 직장, 사업장, 가정, 자녀들, 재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새벽을 깨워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